벌써 십이월이야, 그치? 구독자분들이 만 사천 분 정도 되시거든? 너무 감격이다, 갑자기. 올해가 정말 변화가 많았던 시기인 것 같고, 없어, 그런 거. 너무 여전히 예쁘고 즐겨야 돼.
제가 그 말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자유롭고 선명하게 우리 구독자 친구들을 이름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Good morning. 지금 일어나자마자 립밤을 바르려고 왔어요. 보습템 무조건 있어야 되잖아요. 저 화장실 서랍 한번 보여줄까요? 이렇게 일본에서 그때 사온 편의점에서 샀다고 한 가위인데 정말 잘 쓰고 있어요. 가글, 필링 패드, 토너 패드, 화장솜. 여기가 이제 립밤을 넣어놓는 공간입니다. 이거는 짠! 알코올 swab. 항상 여기서 이렇게 보면서 뷰티기기 많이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알코올 swab을 항상 갖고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은 욕실에 뭘 두세요? 연말이다 보니까 그냥 소소하게 겨울 보내는 일상을 좀 찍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브이로그 일상이 많아요. 많이 예정이에요. <laughs> 사실 어저께 밤에 치킨을 먹었어요. 아마 이렇게 밤에 치킨을 먹은 건 삼 년 만에 처음인 것 같은데 그 이유가 어제 엘리베이터를 집에 타려고 그 신혼부부이신 것 같아요. 근데 치킨이랑 이걸 사가지고 포장해서 들어오면서 여보 뭐 라떼 먹을 거지? 뭐 이러면서 음료도 막 이렇게 주문하면서 엘리베이터에서 올라가시는데 너무 부러운 거예요. 그 일상이. 몇 년 만에 한 번 먹는 건데 이러면서 치킨을 시켜 먹었거든요. 조금 먹었어요. 반마리. 근데 지금 매우 후회 중입니다. 먹자마자 후회했어요. 내 생각과 내 몸은 다르구나. 다른 타인의 행복이 내 행복을 가져다 줄 순 없다 라는 걸 느끼면서 아침부터 야채를 빨리 먹고 싶은 이 생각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laughs> 진짜 아빠들, 아니 저기 왜 저래? 왜 남자들은 저렇게 화장품 바르는 거야? 그리고 나 유튜브 찍는데 왜 여기 와서 화장품 바르는 거야? 여보 거기서 바르고 와. 일로 오지 말고. 저 정도면 때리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왜 이러세요 진짜. 오늘도 야채를 먹어봅니다. 이 야채 먹을 때마다 어떤 그릇에 먹을까? 오늘은 선물 받은 건데 잘 쓰고 있어요. 브로콜리를 토마토도 쪽으로 얼린 낫또. 전자레인지에 한번 돌려가지고. 음! 아시죠? 오메가쓰리 들기름을 뿌려줍니다. 제가 식초를 또 벌써 다 먹었어요. 오늘은 식초를 먹지 못하고 미리 만들어 놓은 해독 주스를 먹겠습니다. 채소를 다 먹었으니까 본격적으로 택배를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택배를 대신 정리해주는 아르바이트가 있다면서요? 내가 택배 정리하면 돈 버는 거잖아, 그쵸? 화잘먹 선크림이래. 화잘먹 크림. 이름 잘 지었다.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이건 뭐지? 아, 칫솔이나 아니면 숟가락 같은 거 꽂아놓는 통이에요. 주방이 보통 다 스텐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스텐 재질에 좀 어울리고, 그리고 밑에 물 빠진 좋게 좀 개방되어 있는 거 찾다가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아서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두 개 쓰는데 만족스러워서 하나 더 산 거예요. 핫팩입니다. 핫팩이 그 유통기한이 상당히 길대요. 만약에 재고가 남으면 겉에 있는 포장만 다시 한다던데 진짜일까요? 어쨌든 저렴하게 쿠팡에서 구매했습니다. 밴드. 피브이씨 필름으로 되어 있는 밴드가 필요할 때가 있더라고요. 이게 너무 잘 늘어나는 거 말고 딱 고정시키고 싶을 때. 그래서 이 밴드도 구매했어요. 그리고 대망의 제일 제일 기대하는 제품들이 눈앞에 있습니다. 이거 오늘 뜯으려고 미리 안 뜯어놨었거든요. 아니, 뭐가 이렇게 많이 왔지? 나 이렇게 많이 안 시킨 것 같은데? 숟가락, 젓가락, cutlery 세트. 아, 이거 거의 근데 식당 수준 아니냐고. 왜 이렇게 많이 왔지? 잘못 시킨 거 아니야, 나? 아, 젓가락이라서. 아, 젓가락이라서 많구나. 그리고 그릇입니다.
너무 예뻐. 저는 이런 넓적한 그릇을 좋아해요. 제가 채소 같은 거 막 한껏 넣고 먹으니까. 근데 이거 왜 샀냐면 여러분 보세요. 크리스마스에 하얀색 생딸기 케이크 요런 거를 여기 접시 위에 올려놓으면 정말 예쁘겠죠? 연말 분위기 내고 싶어서 이 그릇을 샀어요. 진짜 예쁘다.
저희 집은 두 명이지만 항상 사 인 기준으로 제가 사기는 하거든요. 이 면기는 일본의 가정집 요리하는 그런 식당에서 쓸 법한 되게 예쁜 면기예요. 아무래도 빨간색이 식욕을 좀 돋구는 컬러잖아요. 그래서 이 빨간 색깔로 좀 사용하려고 이 아이보리 컬러는 한식용, 네이비 컬러는 간식이나 채소나 막 이렇게 두루두루 사려고 포크가 있는 세트로 구매를 했습니다. 음, 너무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진다, 그쵸? 이 올해 사용한 트라몬티나라고 가성비 라인으로 되게 빈티지한 느낌으로 많이 사용하시는 cutlery인데 이제 이거를 정리를 하고 새 걸로 놓으려고 합니다. 저는 이제 cutlery도 그렇고 속옷, 수건 막 이런 거 있죠. 이런 거는 한 번에 버리고 한 번에 좀 쟁이는 스타일이라서 미련 없이 신혼 초에 구매했던 게 오래 썼지, 한 거의 오 년 썼나? 보내줍니다. 그리고 핫팩은 바로바로 이렇게 들고 나갈 수 있게 택배 박스에다가 모아서 정리해놓고 신발장에 둬요. 그러면 겨울 내내 잊지 않고 알아서 쏙쏙쏙 가져가서 알차게 사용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입고 신발장에다가. <laughs> 그리고 택배 다 뜯고 나서는 이렇게 정리해서 제가 신발장에 두거든요. 그러면 이걸 수거를 해가서 분리해서 버려주시는 기사님이 계세요. 그 성함이 박성광 씨라고. <laughs> 택배 정리는 제 담당, 버리는 거는 남편 담당.
청소를 재개합니다.
끝. 오늘은 이렇게 메이크업을 했습니다. 립을 조금 더 도톰하게 그려봤어요. 이제 옷을 갈아입어야 되겠죠? 여기는 요만큼 코트! 정말 잘 입는 그때 보여드렸던 몰리올리도 있고 최근에 이 막스마라 코트 샀는데 이것도 진짜 잘 입고 있어요. 이 두 개 중에 하나를 입으려고 하는데요. 토템입니다. 하나만 딱 입어줘도 되게 예쁘게 스타일이 잘 살아가지고 이 토템 제품을 좋아하긴 하는데 근데 한 번 입으면 너무 이제 질려버리는 감이 있어요. 하지만 되게 매력적인 겨울에 요만한 또 아우터가 없죠? 이런 tassel 디테일도 예쁘고 숄같이 머플러가 붙어있는 느낌이라 한껏 꾸며 입은 느낌이 나요. 두 번째로 고민인 건 에노르. 이렇게 위로 살짝 올려가지고 목을 따숩게 입기에도 괜찮고 역시나 얘도 좀 하이실종처럼 아래를 짧게 해서 부츠랑 같이 매치업해가지고 입어도 러블리하거든요. 무엇보다 이렇게 가죽 질감이 비건 레더긴 하지만 단단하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토템과 에노르 자켓 중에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저는 뭐를 입을까요? 위에는 셀린의 되게 크롭한 니트를 입어줬고요. 여기다가 아래는 검정색깔 치마를 입고 밑에는 회색깔 타이즈를 입었어요. 근데 지금 아우터가 고민이라서 이럴 때는 남편한테 물어봐야죠. 어, 요렇게.
근데?
어? 이뻐?
괜찮은데?
올려서 이렇게 따뜻하게 할 수도 있어.
그걸 입어. 따뜻한, 무조건 따뜻한 거 입어.
약간 앞에 머플러 있는 것 같은 디테일이 이게 포인트예요.
그러니까 추울 것 같은데?
아, 근데 춥지는 않아. 어차피 바로 실내에 들어가니까.
그래, 추울 것 같은데.
추운 거 상관없이 이쁜 거.
이쁜 건 이게 더 예뻐.
요걸로 할까?
이걸 한다, 이게 살, 산, 산다고?
아니, 아니, 아니 추운 거야.
야, 이게 안 추울, 추울 것 같아.
따뜻하게 안에 다 입었어. 레이어드 해서.
봐봐.
봐봐. 여기 다 안에 다 껴 입었잖아.
이게 낫다.
이쁘진 않고 그냥 낫기만 해.
아니, 이 옷 자체가 예뻐.
내가 이쁜 게 아니고 옷이 이뻐?
아, 너랑 잘 어울려.
서로 이쁘고 이쁜 게 잘 어울리는 거지. <laughs> 장난이에요. 답정너 아니었지?
응.
신발을 뭘 신을까 하다가 요 제품을 신겠습니다. 정말 제가 잘 신고 있는 첼시앤키스. 청담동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 차는 제 차가 아닙니다. 참고로. 제가 차 사고가 났거든요. 제가 잘못한 건 아니고 그냥 이렇게 앞으로 직진하고 있었는데 옆에서 콕 박았어요. 그래서 너무나 속상하지만은 어쨌든 제 차가 수리가 들어갔고 저는 이걸 대차를 받았습니다. 엄청 커요. S클래스인데 진짜 어마어마하게 커가지고 매우 불편해요. 그렇지만 저는 운전 십칠 년 차 이솔입니다. 음, 너무 예쁘다. 그쵸? 완전 유럽 같아. 어, 여기 오픈한 지 얼마나 됐어요?
이제 한 달 넘었어요.
아, 이제 한 달 됐어요?
네.
와. 나무. 아, 위에가 거울이어서 마치 중정처럼 돼 있는 느낌을 느낄 수 있네. 마치 야외에 있는 것 같이 어닝이 되어 있네요. 안녕. 너무나 예쁜 저랑 친한 동생이에요. 무려 저보다 일곱 살 어리신가요?
여덟 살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laughs> 한 살도 지금 오차를 허용하지 않으시네요. 메뉴가 너무 어렵다. 그치?
추천을 받을까요?
처음 보는 메뉴들이 많아서 추천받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좋아요.
이쪽 페이스트리 savory 같이 되어 있는 게 약간 그런 에피타이저, 네, 같은 느낌의, 네, 맞아요.
시그니처예요? 아, 에피타이저구나.
근데 시그니처도 맞아요. 저희가 메뉴가 아까 통부라타 치즈 통째로 들어있어요.
아, 이것도 맛있겠다.
이거 진짜 맛있, 이거 저희가 직접 절인 올리브 같이 조금 곁들여 드릴 건데, 요거 같이 드시면 너무 올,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어떡해요. 네. 올리브가 킥인가요?
저는 그런 것 같아요. 부라타 치즈만으로도 너무 맛있고, 여기
네네.
기대돼요.
기대해도 좋다고 얘기하시니까 뭔가 기분이 좋다, 그치?
진짜.
저렇게 뭔가 애정이 좀 느껴지는, 그치?
음, 확신에 차서. 맞아요.
이솔이 루틴 전문가죠. 제 유튜브 구독자시잖아요.
네, 그럼요.
옷을 벗어야 합니다.
맞아요.
와, 맛있게 먹어볼까요?
맛있어요?
마늘 바게트 빵이랑 갈비살을 같이 먹는데 크림치즈가 녹아있는 느낌이야. 음. 어, 지금 비지엠 너무 좋은데요?
해드릴게요. 이거랑 같이 드시면 더 맛있습니다.
우와.
와, 진짜 맛있겠다. 맛있어요?
어, 여자들이 좋아하는 맛이야. 치즈 풍미. 안 유명해졌으면 좋겠다.
음, 진짜. 딱 근데 조용하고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어. 이걸 꼭 드셔야 돼요.
브랜디에 절인 매실.
브랜디? 매실? <gasps> 진짜 맛있어, 그치? 와, 아삭아삭 장난 아니야.
진짜. 음, 처음 먹어보는 맛이에요.
음.
버섯차게 구웠고요. 소스는 저희 갑각류 그릴에서 갈아서 만든 비스큐.
진짜 맛있어.
아, 진짜요?
정말, 진짜.
어, 너무 잘 왔다.
어, 너무 맛있다. 음. 아니, 진짜. 벌써 십이월이야, 그치? 진짜.
마지막 이십 대 그런가?
아, 마지막 이십 대신가요? 아, 저는 삼십 대 중후반을 지나고 있어가지고 이십 대는 기억이 잘.
네.
진짜 많은 일이 있었네, 올해.
너무 많은 일이 있었죠.
어, 근데 오- 올해 약간 엄청 많은 좀 도전을 한 것 같긴 해.
이긴 해요. 학교도
어, 학교 들어가고, 유튜브도 다시 본격적으로 좀 하고, 사람들도 좀 더 만나기 시작했고, 그리고 교정도 했잖아.
아, 맞네.
아, 흑자, 맞아, 흑자. 이거 옛날 사진 보면 흑자가 있어.
제가 본 언니의 올해는 약간 엄청 바쁘고 부지런하고 뭔가 불안정하게 시작을 했지만 언니가 뭔가 점점 안정과 행복을 찾아가서 이제 약간 이렇게 자라나는 그런 느낌이어서 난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항상 약간 생각을 하는 게 시작이 반이라고 하잖아. 근데 그 시작을 늘 못하고 있다가 올해 좀 많은 걸 시작을 하고 연말에 돼서 딱 보니까 대체로 대부분 막 끝나 있는 것도 있고 한참 방향을 잡아가는 것도 있고 막 이러니까 스스로 좀 기특하게 생각하는 건 있어. 올해가 정말 변화가 많았던 시기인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언니 삼십 대 들어가는 게 너무 기대돼요.
나도 너의 삼십 대가 기대돼.
네. 음.
나는 생각해보면 서른 딱 들어갈 때 되게 두려웠어. 왜냐면 그때 제일 많이 듣는 얘기가 그거야. 삼십 넘으면 꺾인다. 여자 나이 서른이면 남자들이 막, 아니 내가 남자들 때문에 사냐고.
여자면
나, 나 때문에 내가 나 그냥 행복하게 살자 사는 거지. 서른도 너무 애기고 서른도 그냥 성장하는 나이고 서른 된다고 막 갑자기 팍 늙고 이런 거 없어. 그런 건 진짜 그냥 마법같이 이렇게 푹 이거는 그냥 진짜 없어 그런 날. 너무 여전히 예쁘고 그냥 즐겨야 돼. 근데 서른다섯 이후는 좀 달라.
언니처럼 예쁘게 늙고 싶어요.
늙, 늙었다는 뜻이 아, 아, 오늘 이만 할게요.
예쁘게 나이 들어가고 싶어요. 말이 아, 제가
오늘 가야 될 것 같아요. 노래 너무 좋아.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노래, 크리스마스.
언니 크리스마스 계획 있어요?
호주 가자. 엄마랑 갑니다.
여름 크리스마스.
여름 크리스마스. 엄마랑 여행 가본 적 있어?
엄마랑 유럽 갔다 왔어요.
아, 그, 다시 안 간다 그랬지.
네. <laughs> 장거리 여행. 그 아시죠? 그 어른들 모시고 갈 때 그 금지어.
십계명 있잖아.
네, 그거.
짜다 금지, 길이 맞냐 금지, 여기 왜 이렇게 비싸냐 금지. 금지예요. 금지. 내 유튜브 잘 보고 있어?
그럼요. 어제도 정독 언니 만나러 오니까 정독하고 그
그래서 이제 구독자분들이 만 한 사천 분 정도 되시거든? 너무 감격이다, 갑자기.
진짜.
너무 감격이야, 진짜로.
근데 약간 저는 언니 영상을 뭐 밤에 아침에 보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너무 유해하고
유해하다고요? 어, 저기 혜림님.
유해하고 아 나도 매일
아까 저한테 늙었다고 하시더니. 어, 근데 나 지금 갑자기 만 사천 명이라고 딱 세니까 너무 큰 숫자인 거야. 지금 순간. 나를 그래도 구독을 일일이 눌러주신 거잖아.
진짜 약간 찡한 것 같은데?
어, 진짜.
눈에 눈물이 고이는데 지금?
어, 갑자기 찡했어. 그리고 너무 웃긴 게 가끔 오빠가 내 유튜브 몰래 보다 걸려.
아 진짜요? 아, 너무 귀여운데?
어, 이렇게 내 거 몰래 이렇게 집에서 나 없는 줄 알고 이렇게 보고 다니다가 막 크크크거리다 나랑 눈 마주쳐 깜짝 놀라는 거야. 항상 보고 있어.
집에서 화분에 물 주신다고 하신 분 혹시 지금 화분 보이시나요? 막 <laughs> 놀리기도 하고. 근데 오빠가 그렇게 자기 아내의 모습을 뭔가 유튜브라는 걸 통해서 이렇게 막 들여다본다라는 게 느낌 이상해. 요즘 약간 다정함이 늘었어.
아, 진짜요?
소리야, 요즘에 왜 이렇게 나한테 가끔씩 쌀쌀맞아? 나 지금 한계치야. 막 이렇게 어, 어, 이런 생각을 해.
어, 진짜 그런 얘기를 해요? 어.
첫 번째 이유. 기아가 일 등을 해서.
아,
디폴트로 기분이 좋아. 아니면 두 번째, 내가 이 주 동안 떠나서 아, 이제 소리가 없다. 있는 동안 행복하게 잘 지내야지. 이런 거. 세 번째, 약간 사춘기가 끝났나? 우리가 지금 이제 오 년 차잖아. 서로 약간 질풍노도의 시기를 겪고 서로 막 기싸움도 해보고 하다가 이제는 그런 걸 다 부질없다 이러면서 좀 이런 질풍노도의 시기를 다 끝내, 끝내고 서로를 사랑스럽게 다시 예전보다 더 사랑스럽게 보기 시작하는 이런 땐가 싶기도 하고 뭔지 모르겠어 어쨌든.
벌써 그렇게 됐네. 너무 좋다. 안정적인 관계.
어, 맞아. 오늘 하루를 조금 일찍 마감을 하려고 해요. 내일 여수에 가거든요. 그래서 거의 아침 일곱 시 반 비행기여서 좀 일찍 일어나야 돼가지고 최대한 일찍 자보려고 합니다. 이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이 됐어요. 제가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여수에 다녀온 여수 브이로그를 보셨나요 혹시? 일월 일일부터 여수에 왔다 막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뭔가 새롭더라고요. 십이월 달에도 여수를 가게 될지 몰랐지 뭐예요. 한 해를 괜히 이제 여수로 시작해서 여수로 마감을 하는 느낌이다 보니까 돌아보게 되잖아요. 제가 올해는 정말 막 도전 같은 것들을 많이 했어요. 주얼리 사업이라고 할 건 없지만 제 취향이 담긴 주얼리 브랜드도 하고 있고, 대학원도 벌써 일 학년을 마치고 어제 제가 기말고사 봤거든요. 그래서 어제 기말고사 보고 끝났는데 큰 일을 하나 다 마감을 한 느낌이라서 엄청 마음이 편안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벌써 아직 십이월 중순인데도 한 해가 다 끝난 것 같은 느낌이 들 수도 있어. 큰 거 끝나면 그렇잖아요. 그쵸? 계속 똑같은 삶을 살다가 올해 제가 하고 싶은 것들을 막 마음껏 벌리는 이런 삶을 좀 지내다 보니까 새로운 걸 시작하면 되게 새로운 길이 열리는구나 막 이런 걸 깨닫게 되면서 음, 삶이 좀 더 풍요로워지고 되게 풍성해지고 또 입체적으로 되고 이런 감정들을 조금 올해 많이 느끼게 된 것 같아요. 그게 되게 잘 됐든 아니면 잘 되지 않았든 상관없이 내가 뭔가 계속 움직이고 있다. 이런 게 제가 조금 지내는데 큰 원동력이 되는 것 같고 저는 그런 삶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그 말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자유롭고 선명하게 라는 그 말을 되게 좋아하는데 자유로우면 되게 대체로 선명하지 않을 것 같은데 자유로우면서 선명한 그런 삶을 살고 싶다라는 생각을 최근에 되게 많이 했어요. 그래서 내가 무엇을 좋아하고 나의 취향이 뭐고 내가 어떤 것에 행복을 느끼고 이렇게 막 나를 알아가는 것들이 하나하나 조금 선명해졌으면 좋겠고 그 와중에 즐기고 느끼는 것들은 훨씬 더 지금보다 좀 자유로워졌으면 좋겠고 뭔가 되게 복합적인 감정들이 많이 드는 한 해인데 밤이라 센치해지나? 가만히 생각해보면 올해는 정말 인복이 좀 좋았던 것 같아요. 나 막 힘들어하고 막 불안해할 때마다 엄청 옆에서 제 멘탈 잡아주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laughs> 그런 거를 잘 채워줄 수 있는 친구들을 진짜 많이 만난 것 같아요, 올해. 진짜 너무 고맙네, 갑자기. 아, 맞아. 그런 의미로 우리 구독자 친구들을 더 조금 가까워지고 좀 더 친구처럼 느낄 수 있게 이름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물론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의 아이디나 이런 것도 자주 달아주시는 분들은 제가 다 기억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래도 이런 애칭이 있는 건 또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제 애칭을 좀 만들어 보고 싶은데 몇 가지 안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몇 가지 안을 제가 더보기에다가 넣어 놓을게요. 한번 여러분들이 댓글로 조금의 의견을 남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겨울철에는 좀 보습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제가 진짜 건조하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좀 피부에 한 겹 딱 겔처럼 도포되는 요런 형태의 제형감이 있는 크림들을 좀 찾아서 쓰거든요. 근데 이, 이거 되게 괜찮은 것 같아. 오늘도 어쨌든 너무나 평범하지만서도 그래도 의미 있는 하루를 보냈고 요 하루를 또 다 같이 함께 해줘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여러분. 저는 이제 영양제 먹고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찍 잘 거예요. 오늘은 무조건 열한 시 전에 자는 게 저의 목표거든요. 열한 시 전에 잘 수 있도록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